맞네. 지호. 지호가 가장 힘들 겁니다. 왜냐면 저는 제가 어 솔직히 블락비 들어오기 전엔 제가 누구 못지않게 노력을 많이 한다, 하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지호를 보고 많이 생각이 바뀌었죠. 음, 어, 완벽주의자라고 해야 되나? 완벽주의자. 그래서 자기가 자기 성에 안 차면은 다 알아서 이렇게 딱딱딱딱 해놓는 스타일이어서 이제 나머지 사람들은 편하게 가는데 이제 자기는 더, 아, 그러니까 본인은 엄청 힘들겠죠, 당연히. 그러니까 그만큼 근데 노력을 하면은 당연히 더 오는 게 있으니까 지호도 더 하는 것 같고 보기 좋아요. 멋있어요, 솔직히 남자, 남자 대 남자로서.
저를 약간 정말 이성으로 한번 생각한 적 있는지 커밍아웃을 할 기회를 제가
커밍아웃. 태일이 형 커밍아웃.
<laughs> 아, 무슨 소리야 또. 씨.
저번에 태일이 형이 저번에 저 어제도 숙소에 찾아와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요새 솔직히 잘 모르겠다고 자기 감정을 <laughs> 나 왜 이런지 모르겠다고.
맥주 한잔 하는데 지호 형한테 뽀뽀해도 되냐 그러더라. 태일이 형 정신 못 차리고. <laughs>
이제 정리를 할게요.